어느 봄날 오전 전국 이십오 개 도시에서 측정한 미세먼지 농도를 나타낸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 미세먼지 농도가 이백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이상인 도시는 전체의 몇 퍼센트인가 라고 했습니다. 우리 상대 도수라는 것은요, 바로 이렇게 자, 뭘 조사했어요? 미세먼지 농도를 조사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지금 아래 가로를 보니까 오십, 백, 백오십, 이백 이렇게 오십 단위로 끊어져 있거든요. 자, 이 상대도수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공부를 하겠지만 어떤 표를 그래프로 그린 겁니다. 어떤 표냐면은 보세요. 만약에 이제 미세먼지 농도가 오십 이상 백 미만인 도시가 몇 개냐? 지금 전체 이십오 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몇 개다, 몇 개다라는 걸 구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서 백 이상 백오십 미만인 도시는 몇 개다 이렇게 구한 거죠. 그죠? 그래서 어디까지? 지금 이백이니까 이백에서 이백 이상 이백오십 미만인 도시도 지금 뭐 이렇게 별개. 그 다음에 이백오십 이상 삼백 미만인 도시도 뭐라 그럴까요? 우리 하트 뭐 이렇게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전체 합계가 이십오 개 도시에서 측정한 미세먼지 양을 조사했기 때문에 얘는 이제 도시수예요. 도시수. 해당하는 도시수입니다. 이것의 합계가 이제 이십오 개가 이렇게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그쵸? 그럼 상대도수라는 건 뭐냐면은 만약에 여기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만약에 뭐 몇 개라고 할까요? 음, 뭐 십, 열 개 도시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오십 이상 백 미만이 나왔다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상대도수를 구하는 방법은요. 전체 스물다섯 개 도시 중에서 그 농도에 해당하는 그 구간에 해당하는 도시가 열 개니까 이십오분의 십 계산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율입니다. 전체 자료 수에 대한 비율을 마-, 말해요. 그걸 상대도수라고 하는데 당연히 이거는 진분수꼴로 나올 거예요. 그죠? 이십오 개가 이렇게 구간마다 쪼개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십오분의 십은 백분의 얼마가 돼요? 사십이 되는 거고 우리 영 점 사라는 이렇게 소수로 나타내가지고 지금 세로를 보세요. 상대도수 이렇게 이제 일보다 작은 소수가 세로 눈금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일단은 보세요. 미세먼지 농도가 이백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이상이니까 자, 가로에서 이백을 찾아주면 이백에서 이백오십, 이백오십에서 삼백 이렇게 두 개의 구간입니다. 그럼 두 개의 구간에 해당하는 상대도수는 자, 지금 눈금 다섯 칸이 영 점 일이에요. 그럼 눈금 한 칸의 크기는 영 점 일을 오로 나누면 되기 때문에 영 점 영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여기에서부터 이제 여기 상대도수라고 따로 해볼게요.
상대 도수는 자, 이 구간에는 영 점 영팔입니다. 여기죠, 여기 영 점 영팔이고 그 다음에 이 구간은 바로 두 칸이니까 영 점 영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러면 대체 몇 개 도시인지 모르겠지만 자, 지금 이 구간의 도시를 선생님이 별, 여기를 하트 뭐 이렇게 뭐 기호로 나타냈는데 상대도수 어떻게 해요? 전체 도시 분의, 그러니까 이십오 분의 별과 하트를 더해가지고 이것의 비율이 얘는 영 점 영팔, 얘는 영 점 영사니까 합해가지고 얼마? 영 점 일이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럼 얘를 통해서 우리는 각각의 우리 이제 도시가 몇 개인지 요 합해서 도시가 얼마인지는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보세요. 이십오 분의 별 더하기 하트라는 거는 우리 백 분의 십이라는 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를 이십오로 맞춰주면 되겠죠. 뭘로 약분하면 사로 약분하면 이십오 분의 삼입니다. 그래서 얘가 이십오 분의 삼이 되기 때문에 아, 이때 이 도시, 이 두 구간의 도시의 합이 삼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문제는 전체의 몇 퍼센트냐라는 거거든요. 자, 따라서 우리 친구들 생각을 해보세요. 도시가 지금 스물다섯 개 도시 중에 이 구간에 해당하는, 즉 이 미세먼지 농도가 이만큼인 도시는 세 개 도시였어요. 그쵸? 몇 개 중에? 스물다섯 개 중에. 그럼 스물다섯 개 중에 세 개 도시는 전체의 몇 퍼센트냐라는 백분율은 이십오 분의 삼 곱하기 백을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이를 계산하면 약분하니까 사가 되고 삼 곱하기 사 십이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자, 이미 이십오 분의 삼이라는 비율을 상대도수로 말해줬기 때문에 사실은 이 삼이라는 도시를 몰라도 상대도수의 합에서 그대로 백을 곱해줘도 되는 거였어요. 자, 정답은 십이 퍼센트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되겠죠?